안녕하세요, paDDo입니다. 오늘은 제가 새로운 형태의 패스포트 사이즈 가죽 커버를 만들어서 한번 소개하는 영상을 찍어보려고 하는데요. 먼저 이렇게 열면은 짠! 이렇게 펜 홀더가 있고, 그리고 여기에 파일 홀더처럼 이런 칸을 만들어줬어요. 그래가지고 여기에는 스티커나 뭐 어떤 티켓이나 이런 것들을 넣을 수 있고, 얘네들도 다 가죽으로 만들었습니다. 그리고 우측에는 카드를 꼽을 수 있는 또 포켓이 있고요. 날개형. 그리고 여기에는 카드를 이렇게 세로로 넣었을 때 이 정도 깊이감을 갖도록 만들어 놨습니다. 그래서 스티치가 앞이랑 뒤가 비대칭이에요. 그래서 이거는 확인해 주시고, 아무튼 앞은 이렇게 디귿자로 돼 있고 뒤에는 조금 짧은 디귿자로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거 펜 루프는 이게 어느 정도 펜까지 들어가나 한번 보여드리려고 제일 굵은 거 들어갈 수 있는 거를 꼽아봤거든요. 이게 세일러 프로 기어 21K예요. 그러니까 프로 기어 슬림 말고 프로 기어요. 그러니까 얘도 들어가기는 합니다. 좀 근데 가죽이 이렇게 늘어나면서 들어가는 형태로 들어가고요. 그리고 이 이하에 있는 얘네들은 다 되게 편안하게 들어가요. 캡리스도 이렇게 편안하게 들어가고, 이렇게 하면은 여기에 들어가고, 이렇게 접으면은 좀 노트랑 중첩이 되면서 이렇게 닫히는 형태로 들어갑니다. 그래서 이게 싫으시면은 얘를 억지로 바깥으로 이렇게 뒤집어서 유연하게 해서 쓰셔도 되거든요. 예를 들면 저는 이 호보니치 윅스에 이걸 한번 달아서 해봤는데, 처음에는 이렇게 해서 잘 들고 다니다가 나중에는 이렇게 뒤집어 까가지고 거의 역으로 접히는 형태로 해서 여기다 펜을 꽂아 다니고 있었거든요. 그래서 이것도 그렇게 하셔도 되는데 이거는 지금 새 거니까 그냥 이렇게만 보여드릴게요. 그리고 이 742도 좀 많이 쓰는 펜 중에 하나니까 얘도 이렇게 쏙 잘 들어갑니다. 이런 식으로 들어가요. 아무튼 이런 커버를 만들었고, 이거는 제가 후르츠 패밀리에다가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 뿅!